내 폰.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설빙TV의 눈설입니다.
안녕하세요.
옆에는 레드님이고요.
레드예요, 레드, 레드, 레드.
자, 오늘은 그걸, 이렇게 꼈다. 예, 오늘은 그걸, 일명샤크님 아시죠? 일명샤크님 몰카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될 거예요. 내가 안 눌렀잖아.
이거는.
아, 맞네.
그래서 오늘은,
저 얼굴 공개했습니다. 그것도.
야, 그리고 오늘은, 자, 브롤스타즈를 하는 척 하면서 몰카를 해볼 겁니다. 근데 어떻게 몰카하지? 상호 실력을 몰카할까?
안 되지.
아, 일명샤크의 실력 못하는 걸 할까? 난 저는 콜트 쓰고요.
마크도 할 거예요.
야, 그러면 그거 할까?
로블록스 할래?
우리 아버님을 초대해볼까요?
로블록스를 할래요?
아니, 그래, 로블록스를 합시다. 로블록스를 합시다. 일단은
로블록스 뭐 할까요?
로블록스를 하는데 아야야!
아, 그래도 슈퍼히어로.
너무 크게 하면 안 돼요.
님이 말한 거 이거 있잖아요. 저 됐어요, 아까 저번에. 아, 이거 해요. 우리 타이쿤, 타이쿤.
타이쿤?
네, two player 타이쿤 있거든요. 이거 무기도 줘요.
아야, 우리 그냥 슈퍼히어로. 안녕.
안녕.
자, 여러분들, 일명샤크님이 왔습니다. 자, 몰카를 해야 하는데 일단 방문 잠궜고요. 자, 이제 조용히 말해야 하는데. 자, 그래서 일로 오세요. 오늘은 로블록스를 하고 상훈이 왕따를 시켜볼까나? 일단은 슈퍼히어로 그거 합시다.
Two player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잠시만요. 이거 그냥 하지 말고요. 이거 그냥 그 마법사 그거 합시다. 그 능력자, 능력자.
아, 능력자 그거 저 못해요. 그거 초기화돼서 저 못해요.
자, 그러면 아무거나 합시다, 그럼. 아니, 브롤 합시다.
아, 그럼 제일브레이크 할래요?
아니, 브롤, 브롤, 브롤.
아, 전 제일 하고 싶은데.
브롤. 그럼 마크 할까?
아니요. 마크 컨텐츠? 뭐 할까요?
마크 야생.
아니, 야생 말고 좀 우리 컨텐츠 한번 찾아볼까요?
아니. 네, 여기서
쇼핑? 그러니까 거기서 한번 찾아봅시다.
콘텐츠를. 들어오지 마! 일단 우리 진짜 할 게 있어. 너 하면 안 되는 거야. 어.
어쩔. 일단은 신들의 전쟁?
신전 말고 좀 다른 거.
파쿠르, 파쿠르.
콘텐츠에서.
야, 파쿠르 하자. 파쿠르.
말고 좀만 좀만 좀.
엑스론?
어. 배틀그라운드 있는데 아니다. 바틀 찾기 말고. 드롭 할래? 드로퍼?
그래. 드로퍼, 드로퍼 여기다.
근데 드로퍼 내가 몇 개.
아니야, 내가. 너 안 그래도 맵이 너무 많아 너. 야, 레인보우 드로퍼 이거 하자.
아니, 그거 말고 좀.
야, 이거 하자, 이거 하자.
메가 드로퍼라는 게 있는데 메가 드로퍼가 완전 좋은데.
이거? 이거? 메가 드로퍼.
아니, 메가 드로퍼 4가 있거든. 아, 그냥 그 무지개 들러.
야, 근데 야, 아니 좀 조용히.
레인보우 드로퍼.
야, 그냥 그
아니, 이거 해.
야, 근데 있잖아.
네, 응.
다운로드를 안 하고 하면 어떡해?
내가 다운로드했어. 아니, 너가 모르니까 너가 한 번 더 다운로드해. 자, 이제 가자, 나가자, 나가자.
아, 잠시. 오케이, 나갑시다, 여러분들.
야, 상호야, 다 끝났어.
자, 여러분들 상호님 이름이 공개될 겁니다. 상호야, 다 끝났어. 다 끝났어.
내 맵 고른다고 그랬어.
얘 맵 고른다고 그랬어. 너 마크 재미없어 하니까.
어, 너 어차피 마크 못하잖아.
마크 못하잖아.
응. 마크에 마자도 모르는데.
응, 아니야, 맞잖아, 알아.
알겠지? 너가 애기냐?
그러니까. 자, 일단은
어, 네가 그렇게 말하면 네가 더 바보지.
어, 아니야.
아, <coughs>
맞는 말인데. 맞자에 맞자도 모르는 사람은 애기밖에 없는데.
야, 근데 그거 알아? 나 마크 고수인데 나 모드도 하고 나 마크 아니야, 내가 먼저 고수야.
내가 더 고수야. 네가 그 다음 고수야. 야, 네가 고수면 내가 초고수겠다.
맞아.
아니거든.
인정.
나도 고수거든.
어, 그래. 우리 둘이 공동 고수지.
맞아.
컨셉트.
공동 고수야, 우리 마크.
모드 쪽에는 내가 더 고수고
그리고 컨텐츠 쪽에 아야, 그런 거 말하지 마 그냥.
컨텐츠 쪽에는 아, 몰라 몰라. 아무튼 너는 우리 중에서 제일 마크 못한다고.
당연한 거지. 난 마크를 아예 안 하는데.
어, 그래, 내가 당연한 말 했잖아.
그 재밌는 걸 안 하다니.
야, 자, 나 아직 들어가고 있어.
아, 이거. 자, 일단 이거 읽어볼까? 레인보우 점프맵. 레인보우 점프맵에 이어 레인보우.
야, 이거 진짜 약하다. 야, 이거 진짜 약해.
맞아, 엄청 약해.
네, 엄청 약해.
어, 야, 봐봐. 야, 얘가 봐봐.
아, 그래? 상관 안 할 거야.
붙어. 진짜 안 붙어.
진짜 안 붙어.
뭐가 안 붙어?
아무튼 시작하자. 들어가지 마세요. 들어가지 말고.
나 볼래.
자, 그래, 레드부터.
레드부터 가야지. 레드부터.
어, 뭐야?
내가 문 열었어. 가자.
오케이, 가자.
Red, orange 막 이렇게 무지개 색깔부터.
오케이.
많이 올라가네. 아, TP로 하지.
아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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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너 죽었어?
죽진 않았어. 야, 너 먼저 하게 해줄게. 대신 dropper는.
내가 TP 할게.
아, dropper가 그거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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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에 이거 리스폰 해, 리스폰. 난 이쪽에 했어.
야, 야, 너.
난 요쪽에 했어.
그래, 나 이쪽에 해야겠다.
했어?
뭐지? 야, 나 먼저 드랍한다.
어, 이건 청금색은
아, 잠시만, 잠시만.
가라. 나 먼저 갈까?
아니, 나 먼저 할게.
나도 간다.
아, 뭐야? 나 왜 여기서 스폰돼?
아, 원래 거기서 스폰 되지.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아,
야, 넌 거기서 스폰되냐?
어. 아, 너 다시 해봐. 다시 그거 해.
아씨.
난 요쪽에 이쪽 물. 아, 발톱 걸렸어.
아. <laughs> 발톱. 계속하자. 아, 까비.
아, 진짜 깝이었다.
아우.
아니, 이거 왜 이렇게 힘드냐?
야, 이거 뭐냐? 우리 dropper 실력.
아, 니 dropper 못했어?
아이고. 오,
아, 나,
됐다!
오, 됐다!
나도 되니까 너도 되네.
오, 야, 이쪽 상자이다.
어, 뭐야?
빨리 열어서 들고 가자.
오렌지.
오렌지 상,
좀 비켜봐, 안 보여.
가고 있잖아. 나가자. 이제 오렌지 가자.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 여기.
오렌지. 오케이. 우리끼리만 재밌게 노는 거지 뭐.
가자. 그래도, 야, 침대 설정해야 돼. 안 그러면 다시 그거야.
어. <laughs>
아니야, 근데 어차피 내려가서 그거 하면 되잖아.
근데 너무 귀찮아.
하긴.
내가 이쪽이다.
너가 어느 쪽? 그쪽? 그럼 난 이쪽 할게.
어. 뭐야, 여기.
리스폰.
아씨.
아.
아, 저기 물이 있구나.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이 철 사이로 들어. 오케이, 나 바로, 나 바로 됐다. 옐로우.
가자.
가자. 너도 됐어?
어.
빨리 가자.
아, 나 배터리. 어이, 아, 야, 빨리 열어.
가지야.
옐로우.
옐로우가 여기겠지?
여기, 여기.
야, 왜 문을 열었다 닫아.
아씨, 왜 때려?
아니, 나 문 열려고 했어.
아이.
아야, <laughs> 야.
너도 방금 때렸으니까 나도 때리는 거야.
아, 그래? 공평하지. 야, 이제 때리면 안 된다.
아, 진짜 안 돼. 여기서는 진짜 dropper에서 때리면 망해.
그 dropper에서 때리면 배신으로 여긴다.
당연히 배신해야지.
아,
때리면 다 배신이야.
당연히 배신해야 된다고?
아, 아니, 아니.
아니지?
아, 거미줄로 가야 하네.
너 근데, 야, 난 이쪽에.
야, 이거는. 거미줄.
아, 거미줄, 아, 거미줄 dropper였구나.
야, 이거 쉬운데?
아니.
오, 됐다.
진짜?
거미줄 저기 있는 쪽으로 먼저 가고 위에 있는 걸로 먼저 가고.
아니야, 그냥 이쪽으로 가면 돼.
야, 한 명 성공하면은 TP 타게 하자.
아니야, 아니야. 뭐야, 요쪽, 아, 거미줄 일단 이쪽 먼저 가야 되구나.
어, 그래야 좀 쉬워. 야, 한 명 성공하면 그냥 TP 하게 해.
그러고 이제 어디 가야 돼? 또 다른 거미줄 가?
응. 저기 끝에 있잖아. 그린. 나 먼저 하고 있을게.
좀 이쪽 가서, 어.
<laughs> 해서 이거 더 빠르다.
당연하지. 얘 먼저 깼는데 얘가 더 빠르지.
그러니까.
당연한 거 아니냐?
어휘력이 부족하네. 아이고.
아, 저번에 보니까 너 그거,
장기라, 우리 웃기지 않니, 지금 너무?
저번에 보니까 너 그건데, 너 말도 잘 못 알아듣던디?
아, 저기 중간에 저거 있네.
어.
어?
중간에 뭐가 있는데?
저거, 철 같은 거.
철이 있는데 그 떨어지면 죽지.
어, 당연하지. 중간에 철이.
야, 이거 dropper.
야, 너 어느 쪽에 했어? 오른쪽, 왼쪽?
Green.
아니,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 침대 설정.
아무 때나 해도 돼. 같이 스폰해도 돼.
그 하긴, 그냥 아무 때나 해.
야, 근데 요거 어디로 가야 해, 요건?
뭐야. 내가 하고.
야, 요건 어떻게 가? 어디로 가야 해, 이거?
자, 나 침대 설정 안 하고 왔어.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나 너한테 좀 TP 좀 달게. 나 침대 설정 안 했어. 야, 나 좀 그거 좀 해줘, 연산자. 나 침대 설정 안 하고 갔어.
야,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 점프맵이야? 아, 이렇게?
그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
아닌 것 같은데?
그렇게 가는 것 같은데?
물이 도대체 어디 있어?
오, 야, 여기다. 아, 이렇게 가는 거 맞네.
아, 그렇게 가는 거 맞아? 야, 이건 dropper가 안.
아니야, 하나씩 가면 dropper지.
야, 잠만. 야, 잠만. 나 또 이쪽 왔는데? 아니, 나 왜 계속 옐로우 리스폰 되냐고. 난 그거 했잖아.
침대 터치해.
했어, 했어.
다시 해.
아, 진짜.
이건 뭐냐? 블루.
살짝 좀 짜증난다.
나 먼저 하고 있을게.
응.
너가 왜 대답해, 윤상호?
응.
넌 하지도 않잖아.
응.
<laughs> 불쌍하네, 불쌍해.
근데 너는 왜 마크를 안 해?
왜?
그러니까 이렇게 얼마나 와, 이건 뭔데?
야, 근데 이건 살짝 좀 쉬운 것 같은데?
야, 야, 솔직히 이거, 야, 이건 좀 고난이던데? 어.
뭐가?
와, 이건, 오, 뭐야? 한 방에 성공. 뭐지? 고난이도는 무슨? 제작자의 방? 오, 야, 야, 제작자의 방 그냥 같이 가자.
그린이, 그린, 아, 그린 아니었지? 그린 하고 또 어디 가야 돼?
그린하고 블루. 아, 그린하고 퍼플이야?
퍼플인데, 이쪽인데? 어! 야, 너 퍼플 했잖아!
여기가 아.
야, 우리 블루 깨야 돼. 블루하고 너 퍼플 다시 깨야 돼. 아.
응.
아니야, 나 퍼플은 안 깨도 돼. 나 이미 깼어.
그래도 다시 해야지.
응, 아니야.
다시 해야지.
아니야.
아, 그래? 다시 할까? 내가 인심 써서 한다.
그래, 좀 인심 좀 써줘. 너가 원래 인성이 좀 좋잖아. 응.
헛! 이거 그냥, 아, 뭐야, 이런 거였어?
오, 뭐야, 뭐야, 뭐야. 헛.
아자! 어, 뭐야, 나 안 죽는데? 야!
어?
봐봐. 나 여기서 떨어졌는데 안 죽어. 나 왠지 이상해.
에? 나도 안 죽었는디.
헐, 뭐지? 퍼플.
나도 안 죽었네.
뭐지? 야, 이거 오류가 있는데? 그럼 더 좋지.
뭐 우리는 더 빨리 가.
퍼플 다시 깨자.
그래?
아이고, 상우야, 너는 뭐하냐?
아, 참, 참 웃기다.
나 그냥 너희들 한 거 구경해.
제작자의 방은 이미.
야, 너 베이라도 연습하고 있지?
그래, 우리한테 무조건 질 건데.
맞아, 우리.
창길이도 요즘에 잘해. 창길이도 요즘에
솔직히 상호는 베이빨이지. 나는 실력빨이고. 어?
아하.
안 그래?
어, 야, 이거 소지품 유지 안 돼 있나봐.
진짜?
가서 먹으면 되지 뭐.
어, 나 들어왔는데? 오케이. 블루, 이 키도 얻었는데.
야, 야, 그렇게 가면 안 돼.
왜?
한 방에 한 구멍에 가야 해.
나 근데 이미 갔는데.
아, 그래? 안 돼. 야, 그러면 안 돼.
제작자의 방?
아야!
어?
어?
아니.
야, 나도 안 죽었다.
그러니까 낫겠다고. 제작자야, 우리 가.
야, 하지 마! 야, 내가 열 거야.
야, 들어가지 말라는, 어?
내가 얻었잖아. 내가 열었잖아. 아우, 진짜.
들어가지 말라는 방 한번 가보자. 너 반대 가봐.
너 반대로 어떻게 가?
야, 여기 좀 이상한, 아!
어, 야, 여기 또 상자가
아, 깬 거구나. 뭐야?
깬 거네. 아, 들어가지 마세요.
아, 아니.
야, 그럼 제작자의 방. 아, 진짜 이상한 데로.
야, 반대쪽도 가보자. 너 상, 키 있잖아.
야!
응.
야, 왜 키를 네가 먹어?
아, 내가 먹었어? 설마 이쪽도 다른 곳인가?
아니, 들어가지 마세요를 왜 들어가냐고, 자꾸.
상자 있는데? 아, 들어가지 마세요가 이렇게 나오는 곳이었구나.
제작자의 방.
이렇게, 이렇게, 퍼프, 이렇게.
그래. 나오는 곳이, 여기가 제작자의 방.
아,
뭐지?
들어가자.
끝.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 없었으면 죄송합니다. 제작, 꽃년. 아, 어. 야.
<laughs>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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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laughs> 야, 알겠어. 야, 너 어제 마음이 좀 넓으니까 너가 좀 봐줘, 나 솔직히 이거는.
아하하하하하하. 아, 아. 아, 야, 오케이. 아, 윤석돈 뭐하냐, 자꾸. 아, 참.
아, 내가 야, 베이 연습이라도 좀 하지 그래.
그래.
나중에 완전, 완전 창피당하기 싫으면.
아, 진짜. 그러니까, 창길이야. 초제트 하나도 없는, 무쌍 하나도 없는 창길이한테 지금.
야, 이 베이빨아. 나 실력빨이야.
아, 그래.
어.
아, 참.
아, 진짜. 베이빨로.
전화하면서 창길이 욕이나 하고.
아이고. 야, 그리고 너 좀 이상한 게 너 나 짜증난다 했지?
응.
네가 먼저 나한테 시비를 걸면서 뭐가 짜증나? 짜증난 건 나지.
그래, 그건 나도 옳소다, 옳소. 와, 진짜 나쁘네.
솔직히 그건 내가 짜증나지. 내가 짜증나야 할 게 왜 네가 짜증난데?
그래, 창길이가 마음 넓어서 창길이가 참는 거야.
안 그래? 어, 야, 우리 다른 맵 하자, 다른 맵.
그래, 다른 말 하자.
야, 스토어 MCP에서 다른 곡 하자.
그래.
아, 진짜.
아, 참. 아, 참.
아, 참나.
짜증나는군요. 아이.
콘텐츠.
콘텐츠에서.
랜덤 무기 전쟁도 있네.
그럴까? 그거 할까? 랜덤 무기.
또 마인고 오리지널.
야, 옵치! 아니. 아, 랜덤 무기. 아, 그거.
하자.
야, 그러면 그냥 우리 그거 다운 안 받아도 되잖아.
아니 근데 랜덤 무기 전쟁 해보자. 그 마인고 그건 우리가 좀 많이 바꿨잖아.
나 안 바꿀 거 있는데.
그래도 그냥 이걸로 하자. 나 어차피 다운로드 해버렸어.
아니야, 네가 내 맵에 들어와. 연산자로 할게.
나 어차피 다운로드 해버렸어.
그래.
와, 근데 이것도 완전 오랜만이다. 야, 옛날에 완전 귀여웠는데.
아, 그러니까 아이.
뭐가.
그냥 너가 나한테 들어와. 나 먼저 됐단 말이야.
우와, 이거 흰수염인데?
어, 흰수염이야. 얘 키자루도 있고 루피도 있어.
응. 어떻게 만들었어?
그거 그 아빠가 사왔던데. 야, 그냥 네가 내 맵에 들어와. 나는 이미 들어갔어.
피자도
실수로.
피자도 있고 진짜.
그 프랑키도 있고.
야, 조키도 있는데? 아, 조커. 아, 조키하다.
<laughs> 조로 조커.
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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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로. 조로, 조로, 조로.
저기 상디도 있어.
근데 왜 얘는 왜?
아, 왜 머리 박아?
왜 내가
얘한테 박았잖아.
야, 근데 얘는 왜 그거냐? 그거 그 뭐야?
아니, 빨리 좀 켜줘.
칼 세 개 아니야? 나 그거 하고 있어.
조로.
아, 저거 맞지.
아이, 조로를 모르면.
이 원알못아 원알못.
야, 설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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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얘가 누군지 모르는 건 아니지?
알아. 그 원피스에서 잘난 척하는 애.
누군데? 아닌데.
이름은
맨날 잘난, 맨날,
이름은?
이 원알못아 원알못.
몰라.
이름은?
몰라. <laughs>
아니, 이름
와, 이런 원알못이 다 있나?
왜 안 보니까 모르지.
나도 안 보거든.
나도 안 보거든.
나는 모드만 하거든.
그래. 아, 왜 이래 모르냐.
그러게 말이야.
베이 연습해.
왜?
와, 근데 초제트 세 개가 여기 다 모였네.
하.
무쌍 세계지, 무쌍.
그래.
무쌍이야, 그래.
근데 데드 피닉스도 무쌍했어.
야, 근데, 야! 너도 저번에 초제트를 하잖아. 그리고 요즘 그냥 초제트라고 해.
뭐.
스프리간.
참 가엽다 가여워.
나는 얼마나 가여운 거냐 그러면.
<laughs>
그렇게 되면 난 얼마나 되는 거야? 나 들어왔다.
그러니까 창길이 상호 때문에 힘들었겠군.
아, 그래. 야, 솔직히 야, 너 상호야, 너 너무 잘난 척하지 않니? 어? 베이빨로 실력발 좀 이겼으면서 잘난 척하면서.
그러니 야,
야, 너 베이 나랑 똑같은 걸로 해봐라. 너 100 터진다, 야. 야, 들어가. 요쪽이지. 요쪽에 베이, 요쪽에 뽑는 거지. 뚜디띠띠.
나 먼저 뽑을게.
응.
너 어디 있어 근데?
나 이쪽에 있어. 나 깨모였네. 나 깨모 풀게. 아, 야, 나 연산자 해줘.
내가 그냥 풀게.
나도 깨. 빨리 해.
진짜 나 그거 너 깻모 아니지?
어, 아니야.
야, 랜덤 무기.
뽑았어?
야, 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뽑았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어, 어.
랜덤 무기니까 일단은 저쪽에 가 있어.
어.
아니 아니 거기 아니 거기 말고.
이렇게 하고 있을게, 이렇게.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디, 여기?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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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어.
여기, 나 여기 가 있을게. 나 여기 있을게, 여기.
아니야, 여기 이렇게 있어.
왜?
아니, 그냥 이렇게 있으라고. 거기 있어.
응.
알겠지? 복이 없다.
근데 이 황금색은 뭐야?
아, 하지마. 그냥 해.
뽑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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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부셔야 할 거 아니야.
근데 어차피 부순 거 다 보이잖아.
아! 아, 그러니까 다시 설치해야지.
됐어?
아니? 자, 됐어.
야, 너도 여기 있어. 너도, 야, 너도 여기, 여기, 여기. 너도 여기 딱 가만히 있어야 된다.
그래.
가만히 안 있어. 보면 안 된다.
안 봐.
절대 보면 안 돼.
안 봐. 안 본다니까, 정말.
이거 맞겠지? 야, 설명들은 없애도 되지? 이 맞겠지? 자, 나 아직.
됐어?
아니.
아, 됐잖아. 상자 여는 소리 들렸는데?
나 이게 너무 많아. 어?
템 정리 나중에 해.
아니, 템 정리가 아니라 이게 아이템이 너무 많다고.
응, 자,
잠깐. 야, 너 나 본 거 아니지?
안 봤어. 시작.
아니, 아니, 아직 나 이 블록 설치 안 했는데. 아, 몰라. 너 봤지?
아니, 안 봤어. 무슨 색인데? 야, 스테이크는 꺼내.
아니, 난 괜찮아.
그래?
응.
나중에 졌다고 울지나 마라.
응. 난 괜찮아.
야, 그리고 있잖아. 내가 봤거든?
응.
그 뭐지? 그, 네 능력을 봤다는 게 아니라, 그걸, 그 뭐지? 원피스 있잖아.
응.
그거, 능력 중에 원피스를 찾으라는 것만 원피스 찾아야 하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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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 그래? 그럼 원피스 너 찾으면 안 돼.
어. 어,
시작하는 거지?
지금?
어.
지금 시작해.
근데 야, 막 때려도 돼?
막 때리, 아니야. 5분 후에, 아, 10분 후에 시작. 지금 몇 시인지 좀 봐줘.
지금 19분.
29분에 시작.
야, 지금 파밍하면 되지, 무기들.
어? 무기를 파밍?
어.
어.
원피스 빼고.
어, 원피스 빼고.